안녕하세요. 예진이의 쿠킹클래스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좋고 센스쟁이 엄마의 선물로도 좋은 미니 호두 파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재료는 파이 타르트 틀이 필요한데요. 타르트 틀을 직접 만드셔도 괜찮은데 오늘은 좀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진 타르트 틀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틀은 베이킹맘이나 인포마당 같은 베이킹 재료를 파는 곳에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호두파이 안에 들어가는 필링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시나몬 가루라고 되어 있는데 계피가루거든요. 계피가루를 일 작은 술 준비하시고 흑설탕 육십 그램, 그리고 물엿을 사분의 일 컵 준비하시는데 저는 집에 오늘 물엿이 없어서 올리고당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계란을 두 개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. 계란은 왕란 아니고 이게 중란 정도로 적당한 크기의 계란을 준비하시고, 어, 계란은 저는 무항생제 난 지엠오 콩으로 유정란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어, 그리고 호두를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. 호두는 이렇게 한 먹기 조금 크기로 좀 다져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집에 크랜베리하고 또 다른 견과류가 좀 있어서 추가해 보았습니다. 어, 그러면 지금부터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볼을 하나 준비하셔서 여기에 준비한 재료를 하나씩 다 넣어 보겠습니다. 먼저 계란 두 알을 이렇게 볼에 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설탕 육십 그램 넣어 보겠습니다. 올리고당도 사분의 일 컵 준비한 거 그대로 다 넣어 주고요. 계피가루는 일 작은 술이라고 되어 있는데 계피 향이 싫으시거나 그러신 분은 양을 조금 더 줄이셔도 괜찮은데요. 저는 일 작은 술 준비한 양을 그대로 다 넣어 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견과류 호두하고 집에 있는 피스타치오나 뭐 아몬드가 있으면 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조금 양을 넉넉하게 해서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 재료를 다 넣어서 이렇게 섞어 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다 섞어 가지고 설탕이 조금 녹을 정도까지만 섞어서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섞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설탕이 잘 녹아서 견과류와 잘 섞인 필링이 완성이 되면 타르트 틀 안에 필링을 팔십 퍼센트만 채워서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필링을 많이 넣으면 나중에 넘쳐버리기 때문에 적당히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장식을 조금 해주시면 더 예쁜데요. 저는 집에 말린 무화과가 있어서 무화과를 이렇게 토핑으로 올려서 장식해 보았습니다.
베이킹을 할 때 맨 마지막에 무화과를 올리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지거든요. 예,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거는 대형 후라이팬에 넣고 인덕션 사 단에서 시간은 삼십 분을 설정하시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서 가열을 하게 되면은 삼십 분 뒤에 맛있는 호두파이가 완성됩니다. 제가 완성된 호두파이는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맛있는 호두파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어, 파이가 완성되면 한 삼십 분 정도 필링을 굳혀서 드시면 되거든요. 헤이즐넛 커피나 아메리카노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호두파이 꼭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